각의 이등분선. 우선 내각의 이등분선을 보면 삼각형 ABC의 각 A를 이등분하는 선을 D라고 했을 때, 자, AB의 연장선을 그은 후 AD랑 평행한 직선을 C를 지나면서 그어줍니다. 그래서 그 점을 E라고 하면, 자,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동위각이 되어서 같고 이렇게는 엇각이 됩니다. 그래서 삼각형 ACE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서 선분 AC의 길이와 선분 AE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럼 AD와 EC가 평행할 때 BD 대 DC는 BA 대 AE라는 비례식이 하나 나옵니다. 그래서 선분 BD 대 DC는 선분 BA 대 AE라는 식이 나오고 AE와 AC의 길이가 같으므로 AE 대신에 AC를 써주면 BD 대 DC는 BA 대 AC라는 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BD 대 DC의 길이 B는 BA 대 AC의 길이의 비와 같습니다. 두 번째, 외각의 이등분선. 삼각형 ABC의 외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D라고 하면, 자, 우선 AD랑 평행한 직선을 C를 지나면서 그어줍니다. 그럼 이 각과 이 각은 동위각으로 같고 이 각은 엇각으로 같게 되어서 이 점을 E라고 했을 때 삼각형 AEC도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AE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고, 그래서 평행선에서 BD 대 CD는 BA 대 EA라는 관계식이 나옵니다. 그래서 BD 대 CD는 BA 대 EA라는 식이 나오고, EA와 AC와 길이가 같으므로 EA 대신에 AC를 적어주면 BD 대 CD는 BA 대 AC라는 관계식이 됩니다. 그래서 BD 대 CD는 BA 대 AC라는 하트비를 외워둡니다. 그래서 내각의 이등분선에서는 BD 대 DC가 4대 3이라면 AB 대 AC도 똑같은 4대 3이 되고, 외각의 이등분선에서는 BD 대 CD가 4대 3일 때 BA 대 AC도 4대 3이 된다는 비례식을 잘 외워둬야 합니다.